여자 프로농구 단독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안산 신한은행이 핵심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진 삼성생명을 상대로 융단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신한은행의 공격력은 경기 초반부터 불을 뿜었습니다. 최윤아의 노련한 경기 리딩과 김단비와 이연아의 외곽포가 폭발하면서 전반전을 14점 차로 크게 앞선 채 마쳤습니다. 3쿼터와 4쿼터는 완벽히 신한은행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날 3점 슛 3개 포함 20점을 집중시킨 이연아는 고감도 슛을 연이어 림에 꽂아 넣으며 점수차를 점점 벌려놨고 4쿼터 초반 30점 차까지 점수가 벌어지면서 신한은행의 승리는 사실상 결정됐습니다. 결국 97대 71, 26점 차 대승을 거둔 신한은행은 올 시즌 최다 득점인 97점을 득점하며 예전에 보여줬던 맹렬한 공격력이 부활했음을 보여줬습니다. 신한은행은 이날 삼성생명을 꺾으며 5연승 행진을 달렸고 패배한 삼성생명은 부상 선수들의 공백을 실감하며 연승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오네스텐 스포츠 최영민입니다.